안녕하세요. 향동써니입니다. 오늘은 팔월 칠일 토요일이에요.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삼십육 분이고요. 음, 오늘은 향동에서 원흥 가는 길인데 어, 왼쪽으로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는 곳이에요. 아, 바람소리 너무 커요. <laughs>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온다는 건 무척 반가운 소식이기도 하지만 이 푸르름이 사라진다는 게 또 아깝기도 해요. 나라에서 하는 일이니까 제가 뭐 큰 힘이 될 수는 없지만 이 푸르름을 지금 이 순간 만끽하고 싶어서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. 토요일 아침이라 조금 늦장을 부렸네요. 주말에는 좀 여유롭게 이렇게 다니려고 해요. 많은 분들이 창릉 삼 기 신도시에 관심이 있고 또 올 말에 있는 사전청약에도 관심이 많으세요. 그래서 문의가 좀 많아요. 많은 분들이 어, 자기의 집을 갖고 싶고 그리고 어, 아파트값이 고공행진하는 이런 시기에 어떻게 하면 내 집 마련을 할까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아파트 외에 다른 어, 대체재들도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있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상가주택이고 그 다음에는 토지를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어요. 근데 어떠한 모양이든지 간에 대한민국에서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빠른 시일 내에 그리고 넉넉하게 내 집을 마련하는 게 꿈이시잖아요. 아우, 요 앞에 이 귀여운 차는 뭘까요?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음, 뭔지 잘 모르겠어요, 저는. 앞에 귀여운 차가 지나가 버렸어요. 이 길로 이렇게 들어서면 어제 저녁에 어, 가족 그 저녁 모임이 있었거든요. 사 인 가족이 밥을 먹으러 가는데 주민등록 등본이 필요하더라고요. 확인받고 맛있는 장어구이를 먹었는데 아, 오른쪽에 저 숲속 어딘가에 있었어요. 너무 좀 신기한 곳에 있었는데 그곳도 어, 유지가 될까 싶어요. 여기가 다 개발이 되고 나면. 대한민국 여러 곳에서 개발을 하고 있지만 아마 삼 기 신도시가 어, 가장 크게 또 어, 최근에 개발이 될 그런 장소잖아요. 많은 분들의 관심 속에 순조롭게 잘 진행되기를 바라면서 이 푸른 녹지가 어, 어느 정도 유지가 될지도 어, 관심이 갑니다. 여러분들과 아침마다 하는 이 시간이 저에게 굉장히 귀중한 거는